안녕하세요. 금융앤티비의 김현행 교사입니다. 네, 어, 오늘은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음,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어, 학교폭력에 관해서 좀 얘기를 보려 합니다. 이제 조만간, 어, 지금 이월 말인데 조만간 이제, 어, 개학을 하겠죠. 삼월 이일부터. 어, 그러면 이제 많은 학생들이 학교에 이제 개학을 하게 되게 되면 또 학교에서 많은 어떤 아이들 간의 어떤 학교 폭력이 발생될 거로 봅니다. 음, 여러 가지 통계를 보면 학기 중에 학교 폭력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걸로 좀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선 학교에서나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학교에 갔을 때 친구들의 관계라든가, 어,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자기 나름대로 컨트롤할 수 있도록 많은 지도가 필요하다고 보여지고요. 학교 폭력 자체가 범죄라는 인식, 인식을 확실하게 부모님이나 선생님께서 조금 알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장난인데, 나는 그냥 친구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그렇게 한 건데, 난 아무 생각 없이 쟤를 뭐 폭력 행위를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이렇게 주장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제가 다루는 아이들이 대부분 가해 학생 아이들이 많이 오는데요. 그 아이들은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나는 그 아이, 어, 괴롭히려고 한 거 아니에요. 때리려고 한 거 아닌데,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런 건데, 그렇게 얘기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난 억울해요. 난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행정심판해서 지금 뭐 학급 교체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 뭐 정학 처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 너무 억울해요. 이렇게 얘기해서 감경해 주세요. 이렇게 오는 분들도 많고, 부모님조차도 아이와 동일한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학교폭력 구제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반성과 선도 가능성입니다. 이런 부분이 없으면 학교폭력에서 징계를 받았다고 하게 되면 구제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 가지 학교에서 어, 행정상 절차상 하자라든가 정말로 사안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여러 가지 어떤 뭐 학교 폭력이기 때문에 어떤 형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실체적인 진실 판결 이런 부분들은 어떤 형사 수사기관에서 할 부분인 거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학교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조사가 이루어질 겁니다. 이럴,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나의 사정을, 내가 억울한 사정을 가장 잘 전달을 하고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분명하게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고 상대방에게 사과를 하고 상대방과 원만하게 합의할 수 있도록, 협의 볼 수 있도록 그분의 피해가 있으면 보존하는 그런 최대한의 노력을 해주셔야지만 되는데, 이런 노력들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무조건 억울하다고, 징계 처분이 억울하다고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음, 어폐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뭐 가해 학생들이 와서 특히 이제 부모님들이 오셔가지고 뭐 구제를 해달라고 하는데, 음, 그럴 때 제가 항상 안타까운 부분들은 정말로 부모님조차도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로 그 아이가 잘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고 잘못한 부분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내 아이, 그, 그 다음에 그 학생 자신마저도 나의 잘못은 굉장히 작다고, 어, 얘기를 하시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가지고는 여러 가지 회의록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실관계 내용이라든가 상대방이 어디 피해받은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검토해 보면 아이들이 분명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들을 정확하게, 어, 이해시키고 아이한테 잘못했다고 하고, 어, 이런 부분이 선행되지 않으면, 어, 해당 학교 징계 처분에 대해서 구제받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한 부모로서 안타까운 마음이 많고요. 이런 사건들이 많으면. 그래서 부모님들도 특히 가해 학생 부모님이 만약에 되셨다면, 어, 내 아이가 무엇을 잘못했고, 어, 앞으로 우리 아이가, 어, 어떻게 해야지만, 어, 학교 생활을 더 잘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피해자와는 어떻게 얘기를 해서 잘 원만하게 풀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안을 조금 생각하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저희한테, 어, 상황 논리에 맞게 본인의 어떤 유리한 상황만 얘기를 해서 구제를 해달라는 자체가 조금 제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조금, 어, 안 좋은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음, 제가 찾아오시는 의뢰인들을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는 것은 맞지만, 어, 도움을 저희가 이제 드리기도 전에 어머님이나 각 학생들은, 어, 본인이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 또 얼마나 반성하고 있는지 부분에 대해서, 어, 진정한 마음을 닫는 어떤 객관적인 입증 자료도 주시는 게 구제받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조금, 음, 무거운 마음으로 조금, 아, 얘기를 해봤고요. 왜냐하면 조만간 또 이제 아이들이 개학이 다가오기 때문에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정말로 건강하고, 어, 정말로 학교가 좀 고-, 제대로 공부를 하고 정말로 친구 간의 좋은 우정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기를 바란 마음에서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